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개혁적 보수, 깨끗한 보수를 꿈꾸는 한서연입니다. 국민이 믿을 수 있는 새로운 보수의 길을 함께 찾고 싶습니다. 국민의힘은 또다시 고인물 정치인들의 잔치가 됐습니다. 김문수, 장동혁, 그리고 기존 권력에 기대어 살아가는 국회의원들, 이 얼굴들로, 이 행태로 과연 내년 지방선거에서 여당과 맞서 싸울 수 있겠습니까? 국민의 지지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? 답은 명확합니다. 안 됩니다. 국민의힘은 이미 기득권과 낡은 정치에 갇혀버렸습니다. 개혁은 보여주지도 못했고 국민의 신뢰는 점점 멀어졌습니다. 일각에서는 개혁보수를 말하지만 솔직히 그들 또한 새롭지 않습니다. 간판만 다른 낡은 정치일 뿐입니다. 국민이 원하는 건 회칠한 보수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보수입니다. 깨끗하고 투명하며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진짜 새 보수 말입니다. 국민의힘으로는 안 됩니다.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보수의 길을 만들어야 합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개정치에 큰 힘이 됩니다.